꼭 끝까지 영상 보셔야 될걸요?
안녕하세요, 미니미입니다. 오늘은 에쥬아의 문릿쿠션 2종 리뷰입니다. 파격 이벤트까지 같이 진행되니까 꼭 영상 끝까지 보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짜잔! 케이스 정말 이쁘지 않아요? 여기에 문릿이라는 이름처럼 달이 그려져 있는데 은은한 광채가 돌면서 패키지가 파스텔 톤으로 이쁘게 나왔는데요. 정말 취향 저격입니다. 다른 동글동글한 케이스보다 이렇게 사각형의 케이스가 정말 매력적인데요. 게다가 케이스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고 닫을 때 확실히 닫아줘서 좋았어요. 퍼프도 파스텔 톤에 너무 이쁜 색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서 쫀쫀하니 좋네요. 문릿 쿠션 모이스처와 커버 제형을 한번 봐볼까요? 먼저 모이스처입니다. 많이 묵지 않고 수분과 오일리함의 보습을 잘 섞어놓은 제형입니다. 커버 쿠션입니다. 비비크림 정도의 제형의 쫀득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커버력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색상 비교입니다. 모이스처 21호, 모이스처 23호, 커버 21호, 커버 23호입니다. 모이스처가 옐로우 베이스에 살짝 핑크빛 한두 방울 넣은 색이고요. 커버가 옐로우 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제 피부 상태가 진짜 요새 트러블이 장난 없어요. 보이시죠? 커버가 절실히 필요한 피부랍니다. 색상 선택할 때에는 23호 색상이 밝게 나온 편이라 22호를 쓰시거나 내추럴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23호 선택하시고 밝은 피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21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이스처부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쿨링감이 확 느껴지진 않지만 유수분을 잘 잡은 쿠션답게 적절한 광의 표현이 좋고 커버력 또한 좋았습니다. 커버 쿠션 발라보도록 할게요. 바를 때에는 촉촉한 느낌이 들고 마무리감이 뽀송한데 피부톤이 확실히 고르게 잘 잡아주고 모공 커버 또한 좋은 쿠션입니다. 자, 이렇게 이쁜 쿠션 잘 보고 오셨나요? 정말 파격적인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하나가 아닌 짜자잔! 1+1 이벤트입니다. 진짜 내가 오늘 너무 건조해 이럴 때는 또 이 모이스처 쿠션을 쓰고 싶고, 또 나는 오늘 트러블도 많이 나고 잡티가 좀 생겨가지고 커버를 집중적으로 makeup을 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이 커버 쿠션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모이스처랑 이 커버랑 짜자잔! 1+1으로 두 가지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정말 파격적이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것 같은데 째째하게 3명, 4명 이렇게 아닙니다, 여러분. 무려 30분께 원뿔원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에다가 피부에 맞는 호수 적어주시고 이메일까지 적어주시면 제가 30분을 뽑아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뿐만 아니라 지금 에쥬아 자사몰에서는 18일부터 쿠션 제품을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더 빠르게 쿠션을 만나보고 당첨되면은 친구한테 선물 줘도 되니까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렴할 때 이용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50% 할인되면 무려 10,000원입니다. 10,000원. 정말 가성비. 그럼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미니미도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